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멋지다야브TV입니다. 마자노조건입니다. 제가 여기는 이제 멀칭 작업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 4월 중순 되면 고추 심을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궁금한 것은 여기 마늘입니다. 마늘은 키가 엄청 많이 자랐고요. 아직 이 마늘은 안 난 것 같습니다. 마늘은 수확하는 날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잎이 누렇게 안 돼가지고 아직 마늘 정도 없습니다, 형님들. 예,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여기는 이제 뭘 심을 예정입니다. 아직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예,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멀칭하는 작업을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알겠죠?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게 뭐나뭐? 연어성이 뭐나뭐 이제? 연어성 뭘까요? 아까 저거 얘기했는데. 연어성은 바로 어디지? 3 아닙니다. 창수? 창수는 아닙니다. 자, 연어성은 아 근데 이게 야 이거 이게 많아? 와, 이게 뭔가 있는데 이게 많아 이거. 참 고추 맞아. 이게 이렇게 많아? 이게 뭔지 알지 있는데. 와, 이거 다 신뺐나 내가 이거. 이게 형님 이게 있는데 이게 오이 됐습니다. 오이 맞고 고추도 많고 이거 야, 이게 많아. 와, 어머, 이모가 많이 넣어줬네. 우리 이모. 이거 여러분들 깻잎입니다. 깻잎. 깻잎입니다. 자, 깻잎 여기서 심는 거고. 자, 우리 누구 오이 맞춘 사람 누군데 오이. 와비 아기 맛 오행이 이게 오이입니다. 예. 오이당 제시한 오이. 오이 내가 3개 샀는데 오이 한 개 더 긴가 좋네 이모가. 예, 오이 좋죠 이분들. 예, 오이입니다 이거. 이거 이제 주요해가지고 이제 오이 더 끝부분에 심을 겁니다. 예, 이거 오이입니다 이분들. 저거 고추 겁나 고추 겁나 많네. 고추 한 10개 샀어요. 20개 샀어요 이분들. 자, 이게 여러분들. 야, 고추 한 개 더 킹가 줬다. 이게 고추입니다 이분들. 밥 식었다. 예, 밥 이게 고추입니다 이분들. 예, 이게 매운 고추. 이게 안 매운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안 매운 겁니다. 자, 카이아님 가지고요. 아, 탕수! 아, 탕수 고추. 이게 안 매운 고추입니다, 이님들. 자, 일단 심어보겠습니다, 이님들. 예. 아, 근데 왜 빠테가 잘 가노고. 아, 시간 너무 큰데. 여러분들, 이거는 남은 거는 저거 토마토입니다. 예. 이게 토마토예요, 여러분들. 토마토. 토마토, 큰 토마토, 방울토마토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 심을게요, 이거는. 이거는 내일 심을게요. 자, 여기 있는 것만 다 할게요. 자, 할게요. 네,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씨. 하나, 둘, 셋, 넷, 다, 됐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고추 심는 겁니다. 아, 내 동생이 동생. 자, 고추를 왜 심어야 돼? 안 하면 왜 농사 안 된다. 아, 혹시 광고네 상관없어요. 그런 거 상관없어서 그런 거 상관 안 합니다. 근데 저희 방송에 남아있는 건 남아있고. 아이고, 팬님 멋지죠? 아이고, 추워져요. 내 여기 내일 모레 날씨가 영상 4도까지 내려와요. 근데 빨리 심어야 돼. 아, 나 아쉽게 또 나머지 좀 아깝네. 까비 아깝소. 응. 아이고, 올해 농사 잘 될 것 같다, 내 느낌에. 내가 안 먹으면 안다. 여기 내가 막고 있고, 아, 여기 내가 술 부었거든. 농사 잘 위해서. 흙도 좋고, 농사도 좋고 해야 돼. 야부 임금, 야부가 못하는 게 하나도 없다. 노예 부는 빼고는. 내 노예 빼고는 농사도 잘 짓지. 이 나무가 어디 있노? 이거 저희 더 많이 있는 거 많다. 내 친구 다시 엄청 넓다. 100평이야, 100평. 가만히 그 가야 쪽이가 땅 진짜 넓다, 개집에 가면. 군복도 구운 애들 가면. 아, 여기보다 더 심고지, 이거는. 이거 내가 이거 고추 심어가지고 이거 뭐 하나 반찬 때 쓰고 뭐 해먹자. 또 이거 많이 남으면 이제 팬들한테 주고 해야 돼. 내 혼자 욕심쟁이 묵을 수 있나? 말 잘하는 애들한테 고추 한 10개 주고, <laughs> 말 안 되는 애들 고추 한 개 주고 하면 대박이겠다. 맞지? 구독을 일단 해놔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나 손에 잡으면 잘 살아. 농사 같은 거 다 하고. 아이고, 구독충이 올라온다, 같이. 아이고. 여기는 이제 포시해놔야지. 여기도 매운 거. 응. 아, 이거 여기 매운 거다. 포시해놔야 돼. 여기. 키가 작은 놈은 다 매운 거야. 키가 큰 놈은 안 매운 거고. 밭에 지영이가 있네. 지영이. 자, 지영이 밭에 생물이잖아. 우리 집 감나무에 놔둬. 잘 커야지. 야부야, 볼링 하나도 안 무섭다, 지영이. 내 친구가 지영이 먹은 적도 있다. 응. 난 지영이 그런 거 안 무서워. 내 친구 진짜 지영이 먹었다, 옛날에. 그 내가 거짓말 쳐가지고 지영이 뭐 맞다. 그건 줄 알아가지고 먹었대. 맛없어. 응. 아이고, 다 심었다. 한 뿌리는 이제 밭에 여기 심어야겠다. 응, 여기. 응, 한 뿌리 여기 심자. 여기 딱 좋다. 딱 고추 한 개 남네. 응, 매 해마다 고추 한 개씩 남더. <laughs> 두 개나 한 개나. 응. 팬이 누님들 해주세요. 팬입니다. 팬이야. 하네. 자, 지지대 뭐 하나 이제 고추 이제 이을 겁니다.
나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뭐 여러분이 보고 갔다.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이고, 한개 못 좋아하네. 이게 있어야 태풍이나 비바람 칠 때 고추가 안 넘어가. 아, 또 가네. 응. 아, 외방. 자, 일단 물 주겠습니다. 왜 하필 노예방? 노예방이 편하네. 자, 애님인데 이게 뭔가요? 네, 여러분 이게 동물보입니다. 아, 동물보 아니고 3번지만. 이거 계란 껍질이에요, 형님들. 동물보 아니에요. 왜 하지 마세요. 계란 껍질입니다. 노예방 아니면 시내에서 해야죠. 동물보 아니에요. 잠깐만 있어, 잠깐만 있어. 보일게요. 이 거미 되니까 한다니까. 보겠습니다. 그런데 못 사면 안 되는데 이거 맞게 했는데. 아, 느낌 좀. 됐다. 딱 맞게 떠지네. 야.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프리카TV BJ 멋지다야브와 마사농수건입니다. 제가 그때 4월 12, 22일 날에 심는 영상을 봤는데 오늘이 오누기입니다. 예, 오늘 오누기인데 깻잎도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깻잎인데 제가 이 깻잎을 심었는데 깻잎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 아, 진짜 많이 크고 있죠 지금. 완전 지금 깻잎이 진짜 완전 깻잎밭이 됐고요. 그때 고추 심고 그때 그 나이 4월 20일이었습니다. 자, 오이도 지금 나고 있고 지금도 예, 이 계란 껍질인데 계란 껍질 여러분들 거음이 됩니다. 진짜 효능이 좋습니다. 예. 지금 고추도 지금 옆에 꽃이 나고 있네요. 여기도 깻잎이 지금 많이 나고 있네요. 근데 여기 깻잎 심다가 진짜 많이 났는데 여기도 있고, 역시 농사가 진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이는 거 보니까 기분 좋죠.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이렇게 짧게 찍었는데 우리 그때 심는 영상 봤을 때 좀 아프리카TV의 생방송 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변화가 많이 일어났죠. 예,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앞으로 더 많이 자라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